저희 단체는요, 무용, 연극, 그다음에 시, 낭독, 모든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무대 활동을 펼치기 위해서 모인 단체입니다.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점은 춤추는 우리 마을을 통해서 무용, 그 중에서도 서로에게 위안을 주는 땅고를 중심으로 공연을 하였습니다. 땅고라는 춤은 두 명이서 같이 하나의 호흡을 만들어내야 되는 춤인데요. 그리고 무대에서 여러 명이서 또 하나의 흐름을 만들어내야 되는 아주 힘든 과정이 있었습니다. 땅고뿐만 아니라 전통춤을 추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스포츠 댄스를 하시는 분들, 탭댄스 하시는 분들, 모든 분들이 땅고라는 춤의 하나가 되어서 이 지역에 대한 역사 이야기를 풀어나가면서 시를 또 더했기 때문에 시와 춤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그런 행위를 했었어요. 그래서 조금 어려운 점도 있었지만 아주 재밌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었습니다.